자, 오늘은 어떤 걸 만드는 거죠?
딸기탕 묻은데요.
네, 탕후루를 집에서 만들 수 있나요?
네.
진짜요?
네.
재료 어떻게 되죠?
재료는 딸기, 이쑤시개, 그 설탕 있는데요.
딸기.
뭔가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이탈리아, 한국, 중국.
이탈리아에서도 이렇게 만들어 먹어요?
네.
딸기. 자, 이제 만들어 볼까요?
자, 만들어볼까요? 아, 안 돼.
이쑤시개 꽂아지지가 않는데요?
어떡해.
실패!
아, 실패는 포기할 때 쓰는 말이야. 지금부터는 할지. 엄마 포기하는 건 아니지.
그냥 저걸 포크도 안 된다.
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고, 아이고, 만들고 있어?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자, 이렇게. 이렇게.
이게 원래 세나 보여줄게. 이게 이렇게 만드는 거야. 하나씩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야. 이제 다 됐어.
탕후루 컵케이크야.
아니야. 난 콧물이 뭔데?
봐봐. 이게 이제 설탕물이야. 이게 탕후루가 이제 되는 주 재료거든. 얘가 이제 다 녹았어. 여기다가 여기를 퐁당.
너, 난.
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보여?
그럼 이렇게 눌릴 수도 있어?
그래서 얘를 꺼내. 얘를 굳히는 거야. 그럼 우리가 먹던 그 탕후루가 되는 거래.
나는 내가 이거 따뜻한데? 내가 볼 때는 이걸?
자, 손 봐.
여기 따뜻한데, 엄마?
응, 맞아. 됐어. 여기다 놔. 이제 다시 놔. 놔.
야!
옳지. 이거 막 굳잖아, 이렇게. 소양이.
와우!
쑥, 됐다. 먹어봐. 내려놓고 먹방 해봐. 소리.
어때요? 맛있어요?
이게 완전 좋네.
테리.
가지.
다음 주에도 탕후루 만들어볼까?
다 먹지 말고 엄마가 이제 먹고 싶은 데마다 한 번씩 이렇게 해줄게.
자, 마지막 하나 더 넣어볼까요?
마지막! 아까 시커워.
그냥 바다.
아, 세인 안녕 한번 해줘.
안녕, 안녕, 안녕.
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해줘야지.
안녕.